안녕하세요. 쏘아올리는 기도 쏠기도 이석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나라를 사랑하는 최고의 방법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를 쏘아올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을 우리나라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애국가처럼 이 나라는 하나님이 모아주고 사랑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닮아 우리도 대한민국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을 사랑하고 가꿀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부족함과 무지어 이 나라가 많은 영역에서 혼란과 분열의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먼저 믿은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나라 대한민국을 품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이 한마음과 한뜻을 품고 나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 같이 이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남과 북, 동과 서로 갈라져 있는 메워주옵소서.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싸매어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서로의 생각을 존경하고 서로를 응원하는 이 땅이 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그래서 정치적 대립을 멈추고 오직 한 마음으로 나라를 위하고 국민을 사랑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구하오니 이 땅의 혼란과 분열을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옵소서. 갈라져 있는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메워져 하나 되게 도와주옵소서. 분열 있는 곳을, 미움이 있는 곳을, 다툼이 있는 곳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차고 넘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한 몸을 이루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늘의 뜻이 이 대한민국 땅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